전 세계가 충격에 빠졌습니다. 공짜로 줘도 안 가져간다. 한국이 폴란드에게 철저하게 무시당했던 굴욕의 순간이 재조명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30조 원 규모의 오르카 잠수함 프로젝트였습니다. 한화오션은 무려 3,000개 이상의 핵심 기술 이전과 1억 달러 발전 기금까지 파격적으로 제안하며 성의를 보였습니다. 하지만 폴란드는 냉정했습니다. 유럽끼리 뭉쳐야 한다 는 정치적 핑계를 대며 한국의 손을 뿌리치고 스웨덴 사브를 선택해버린 겁니다. 한국의 기술력과 파격 제안이 철저히 무시당한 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오만한 판단은 지금 뼈저린 현실이 되어 돌아왔습니다. 잠수함 하나 거절했다고 폴란드가 한국을 무시할 수 있을까요? 천만에요. 당장 러시아 국경에서 나라를 지키고 있는 건 스웨덴 잠수함이 아닙니다. 바로 대한민국의 K2 전차와 K9 자주포입니다. 폴란드는 이미 30조 원이 넘는 한국 무기로 국방의 뼈대를 세웠습니다. 전차, 자주포, 전투기, 다연장 로켓까지. 이제 한국산 부품 없이는 작전 자체가 불가능한 상태가 된 겁니다. 유럽 눈치 보며 잠수함은 걷어찼지만 정작 국가의 생존 목줄은 대한민국이 쥐고 있는 통쾌한 상황. 결국 폴란드는 깨달았습니다. 유럽의 정치적 자존심보다 중요한 건 위기의 순간 나라를 지켜주는 한국의 압도적 힘뿐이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가슴이 뜨거워지셨다면 구독으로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주세요.